안녕하세요. 칠순 순장 김현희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사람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잠재력과 능력을 실제의 삶에 나타내면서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나타내야 할 것인가? 그리스도인의 삶의 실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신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상속자답게 부족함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영에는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예수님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과 잠재력과 능력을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에 있는 이 놀라운 잠재력과 능력을 음, 잠재력과 능력을 실제 삶에 나타내면서 어, 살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하여 음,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어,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어, 전파하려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해서 초자연적인 사역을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 받고 난 이후에 능력 있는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예수님의 제자들은 매우 육신적이고 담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들었음에도 부활을 바로 증거할 수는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내가 어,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어, 생명을 구원할 능력을 받기 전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또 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도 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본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이 놀라운 소식을 알고 정말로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 세례가 임하기 전까지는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인간적인 열정, 인간적인 의지, 인간적인 힘, 인간적인 지식을 가지고서는 예수님의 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힘입지 않고는 끝까지 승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음, 효과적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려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주인 의식을 버리고 어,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을 결단하고 원죄를 회개함으로 내가 얼마나 지독한 죄인이었는지가 깨달아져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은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삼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그들의 복음 전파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능력 있는 증인으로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는 큰 확신과 담대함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들이 성령 세례를 받고 나니 음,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 어, 자신의 죄를 고백함과 동시에 죄의 용서에 대한 확신과 복음에 대한 확신으로 그들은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며 음, 어, 그리스도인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성령 세례와 거듭남은 어떻게 다를까요? 거듭남은 어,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성령님을 소유하는 것으로 내 삶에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 동행하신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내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음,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얻게 되고 어, 성령님의 일하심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 세례는 성령님이 나를 소유하셔서 내 삶을 성령께서 지배하심으로 위로부터 외적으로 능력을 받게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령 세례가 임한 사람은 나의 어떠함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해져서 성령님께서 다스릴 수 있도록 나를 전적으로 내어드린 사람을 말합니다. 성령 세례를 어, 성령님, 성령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어, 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음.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어, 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물세례를 받고 거듭났습니다. 어, 그런데 어, 예루살렘에서 어, 사마리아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라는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어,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가서 성령 받도록 기도를 해주니까 그들이 성령을 받게 된 것입니다. 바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받고 거듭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아나니아가 그에게 안수 기도했을 때 어, 성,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어, 사도행전의 이 기록들을 보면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 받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받는 것, 어, 성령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그리스도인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성령님께 온전히 사로잡혀 성령님의 지배를 전적으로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 모두 성령님께 침몰되어져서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지는 경험을 가지게 됩니다. 내 혼의 영역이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성령으로 완전히 덮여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성령을 받는다라는 것은 권능을 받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많은 병자들이 치유하는 권능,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기적을 행하는 권능을 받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외에도 실제적으로 성령 세례를 받으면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수준과 깊이와 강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말씀이 더 온전하게 깨달아지고 기도 응답받는 수준과 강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치유의 역사가 더 강하게 나타나고 은사들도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은사가 많이 나타날 수는 있지만 은사가 많이 나타난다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사람과의 갈등, 분쟁, 억울함, 자기주장이 내려놓아지고 성령의 다스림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성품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이 열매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 세례가 임하면 무엇보다 예수님을 증거하고자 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성령 세례는 율법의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고 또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해서 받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고자 하는 순종의 사람에게 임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더 이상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기를 원하고 성령님께 내 삶을 온전히 맡겨드려 어디를 가든지 능력 있는 삶을 어, 살기를 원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성령을 구하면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려면 내 옛자의 죽음을 인식하고 성령님께 완전히 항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중요한 것이 없고 그분의 임재만이 갈망되어지고 그분 앞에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자존심, 내 뜻, 내 계획, 나의 주장, 나의 옳음, 나의 보호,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내 육체의 안전함보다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계획이 더 갈망되어져서 어, 갈망되어지고 어, 나는 완전히 죽고 성령님께 사로잡힌 바 되는 것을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성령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과 생각이 생기고 그리스도의 성품과 권능으로 생명의 통로로 사용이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다라는 것은 성령님이 원하시는 말을 내가 하고 성령님이 원하시는 생각과 행동을 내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증거입니다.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성령으로 기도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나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세워지고 내 영이 충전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내 안에 생수의 강물이 내 혼의 영역을 새롭게 하고 또 상쾌하게 해줍니다. 또 방언은 내 안에 있는 은사들을 불일 듯 일어나게 해서 잠재되어 있는 능력들을 그 은사들이 일어나도록 만들어 줍니다. 질병이 끊어지고 치유와 부요가 풀어지고 말씀이 더 온전하게 깨달아지는 이 놀라운 일들은 방언을 많이 할 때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면 먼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주권자로 바꾸는 이 회심의 역사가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성령 받기를 사모하고 성령을 받았다면 성령으로 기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성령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진리의 말씀으로 어, 내 생각을 바꾸도록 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생각한다라는 것은 어, 영의 영역에서 혼의 혼적 영역을 통과해서 몸의 영역으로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길을 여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내 혼의 영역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화시킬 때 그 말씀화된 것만큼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길이 열린 것이고, 말씀화된 것만큼 영에 있는 것들이 실제로 삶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진리의 말씀으로 바꾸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전부라고 할 만큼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생각의 중요성을 영혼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어, 영의 사람으로 창조하셨고 영으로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의 디자인하셨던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음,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어, 영이 죽어버렸고, 그래서 아담 이후로 태어난 사람은 모두 육신이 되어 영적인 것에 무감각해지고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육신의 종노릇하며 오감을 따라 감각의 지배를 받으며 살게 된 것입니다. 음, 음, 그 결과 어, 모든 불행이 시작된 것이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라고 했는데, 어, 영이 죽고 그때부터 사망과 어둠, 가난과 어, 질병, 실패와 좌절 가운데 신음하며 육신의 감각을 따라 두려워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회복시켜 주신 것이 바로 영입니다. 영에는 엄청난 어, 잠재력과 권능이 있지만 육신은 이 영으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어, 영은 새롭게 태어났지만 육신은, 어, 여, 어, 육신은 음, 옛사람의 사고방식과 습관에 길들여져 있어서 예수님을 영접했어도 어, 내 혼과 몸은 예수님 믿기 전이랑 똑같습니다. 육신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금방은 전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육신이 영의 다스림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음, 상황과 환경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을 주인으로 받아들여야 하는데 음, 육신이 그대로 어, 주인 노릇을 계속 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영이 육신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육신이 나 힘들어 이렇게 하면 힘든 것을 영이 이기지 못하는 것이고, 어, 육신이 나 몸이 아파 라고 마음이 결정해버리면 어, 영이 이 아픈 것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갈아엎어 주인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려주는 작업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이 나의 주인입니다. 영에게 통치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영이라는 것을 자꾸 인식하면서 영으로 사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왜 내가 영에게 굴복해야 하는가 하면은 영에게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어, 영이 나의 주인이고 몸은 어, 종인데 주인인 영의 생각을 따라 몸을 쳐서 복종시켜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영은 완벽하게 구원을 받았지만 혼은 아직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혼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어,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는 말씀에서 혼의 구원에 있어서 내 생각과 마음을 새롭게 할 때 혼의 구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어서 어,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내가 형통하고 건강하기를 바란다 라는 말씀에서 이 말씀은 어, 혼이 형통한 것 같이 내 생각과 마음이 고쳐지고 변화된 것만큼 그것만큼 네가 형통하고 건강하기를 바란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음, 얼마나 내가 어, 이 혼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느냐에 따라서 몸의 구원과 삶의 구원이 나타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말씀이 내 생각을 고치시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면 생각을 고친 것만큼 영에 있는 것, 잠재력들이 음, 풀어지는 것이고, 그러면 우리는 엄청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영에 있는 잠재력을 풀어낼 수 있는 것은 음, 말씀을 따라 내 생각을 고쳐 나갈 때 축복이 풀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나니 어, 말씀을 이제는 대충 읽어 나갈 수가 없고 깨달은 말씀을 따라 내 생각을 고쳐 나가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훈련을 계속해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으로 살아가는 것은 훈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영이라는 것을 자꾸 인식하면서 자신에게 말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이천 년 전에 이미 죽었어. 그건 내가 아니야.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난 영이야. 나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야. 어, 이 말씀을 계속 선포하고 육신의 감각은 거절하고 어, 오감에 반응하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이 들어올 때 생각을 어, 에 끌려다니지 않아야 합니다. 생각이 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생각을 말로 잡아야 합니다. 나는 속지 않아. 그 생각은 어, 내 주인이 아니야. 이렇게 말로 하고 어, 영으로 육신을 굴복시켜 나가는 훈련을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맞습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나를 매일매일 깨트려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